지난 지방선거 때 살펴보면 이제 기초의원의 11개 선거구에만 중대선거구제를 도입을 시도를 했었는데 뭐 결과는 뭐 하나마나였다라는 그러한 좀 부정적인 비판이 있었죠. 양당 독식 구조가 심화됐다라는 지적이 제기가 되고 있었고, 그리고 선거구 획정이나 선거구 쪼개기 등등 여러 가지 문제들도 많았습니다. 한편으론 영남과 호남에서 공천 나눠먹기로 무투표 당선자도 많았었는데, 그래서 기초의회 정당 공천제에 대해서 근본적인 대안을 위해서 정당법을 개정해야 한다. 지역 정당의 창당 기준을 완화시켜주는 거라고 볼 수 있는 건데, 이게 어떻게 좀 마련이 되는 겁니까?
반드시 선거제도가 바뀌어야 된다는 것에 대해서는 동의를 하고, 지방선거제도의 관계에서는 저는 해법이 정당공천제 폐지라고 말씀을 강력하게 드립니다. 제가 16년 동안 지방정치를 하면서 지금까지 정당에 가입하지 않았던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가 정당 공천제 때문에 그렇습니다. 정당 공천제도가 시행되고 있는 우리 지금 나라의 지방정치의 현실은 저는 참혹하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지방정치는 없다고 봅니다. 중앙정치의 예속이 되어서 아주 잘못된 모순된 지금 현재 현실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지방의회에서 회기 일정을 다 정해놓은 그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중앙당의 큰 일정으로 인해서 지방회기가 변경되면서 중앙당에 따라가야 되는 그런 문제. 저희들 영주시에서 상수도 민간 위탁을 그때 추진할 때 우리 지방의회에서는 상수도 민간 위탁에 대한 문제점이 많이 대두가 되었습니다. 정당 소속의 한 의원이 저랑 뜻을 같이 해서 결국 우리는 그 상수도 민간 위탁을 부결을 시켰는데 그 다음에 무소속하고 동조했다는 이유로 공천에서 배제가 되었습니다. 결국은 지역을 위하고 지역 주민들을 위한 결정, 정책 판단을 했는데 공천권자의 의중과 다른 판단을 했다고 공천에서 배제한 이런 사례들, 저는 이 풀뿌리 민주주의 지방자치가 정말 제대로 실현되기 위해서는 정당 공천제 폐지가 답이다라는 말씀을 저는 강력하게 드립니다.
네, 황 의원님께서 이야기하신 것처럼 이 정당 공천 제도의 폐해가 나타나고 있는 근본적인 원인 중에 하나는 애초에 도입한 취지는 지방에서 자체적으로 좀 벌어지고 있는 문제를 정당이 한번 걸러주자라고 하는 취지거든요. 그런데 이게 중앙의 지방의원들이 예속되다 보니까 사실 이 문제가 좀 폐해로 나타나고 있는데, 지금 정당법상 정당의 본부가 수도인 서울에 있어야 되고요. 1,000명 이상 당원을 5곳의 지역이 둬야지만 정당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을 좀 바꾸자라고 해서 이번에 더불어민주당 이상민 의원을 포함해서 5개 원내 정당 의원들이 모두 참여한 정치개혁 법안을 보면 정당법 개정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네.
지역에서도 자체적으로 정당을 만들 수 있도록. 사실 저는 이 지역 정당을 허용하고 운영할 수 있도록 한다면 조금은 정당 공천제에 대한 폐해들도 해소할 수 있지 않을까 좀 기대가 되는 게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이번 지방선거가 지방정치의 중앙정치 종속성을 극명히 보여준 선거였습니다. 이번 지방선거는 대통령 선거의 연장전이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정당 공천을 중앙정당이 독점하는 것을 깨뜨릴 필요가 있다. 대통령 후보는 내가 A 정당과 B 정당을 지지하지만 지역의 국민의힘과 민주당은 지지하지 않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유럽 같은 경우는 대선 때는 서로 경쟁하더라도 지방선거 때는 어떤 특정 정당과 대립해서 정치를 할 수가 있어야 되거든요. 그러면서 지역정당이 생긴다면은 지방정치를 중심에 두고 자율적인 정치활동이 가능해집니다. 그래서 중앙정치와 지방정치가 공존하는 제도가 되려면은 지역정당 제도도 활발해져서 현재 공천제 폐단을 개선한 좀 더 다양한 대안들이 펼쳐져 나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렇게 되면 이중당적을 허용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지역에서는 A당을 선호하고 중앙정치를 할 때는 전국정당인 B당을 뭐 당적을 가지고 활동할 수 있고 이렇기 때문에 이중당적이 허용이 됐을 때 갖는 어려움들이 좀 있는 거예요. 지금 우리 정당법에 보면 공천을 할 때 이중당적은 이거 공천을 못 받게 돼 있거든요. 이게 불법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것까지 개정이 되어야 되는데 이쪽에서는 이 정당을 지지하고 당원이고 저쪽에서는 저 당의 당원이고 정책을 지지한다 그러면 이 사람의 정치적 정체성을 어떻게 볼 것이냐. 이것을 만약에 악용하려고 든다면 당선 가능성이 있는 당을 쫓아가는 것이 제도적으로 충분히 허용이 되는 시스템이 될 가능성이 있으니 그런 위험성에 대한 부담 때문에 지역 정당에 대해서는 논의가 그렇게 활발하지 않는 것 같아요. 이중당적 문제 때문에. 대신 정당 설립 요건을 좀 완화해서 플랫폼 정당이 가능하게 하자. 굳이 당사가 수도권에 있어야 할 이유가 뭐가 있느냐. 그다음에 어떤 과제를 중심으로 해서 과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모인 정당 이런 것들로 한번 정당 설립 요건을 좀 완화해보자. 뭐 이런 이야기들은 진행이 되고 있어요.
정당 설립 조건을 완화하더라도 이중정당의 문제는 해결할 수가 없을 것 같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중앙당 정당 공천 제도가 폐지가 답이고, 그러면 정말 잘 됩니다.
그 이중당적 문제는 지금 유럽 선진국에서 하는 것처럼 다양한 보완제도가 충분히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중앙당과 지역당을 구분해서 중앙정당끼리의 이중당적은 뭐 허용하지 않는다든지 이런 제도도 가능하고요.
저는 그것은 정당이 정무적으로 판단할 영역이라고 생각합니다. 방금 말씀 주신 부분들에 대해서 저는 현재 대구 경북의 정당 공천제 폐단에는 적극 공감하지만 공천제가 없어도 현재의 정치 구조 안에서는 저 사천이 충분히 발생할 수도 있다. 어쨌든 현역의 국회의원이라든가 기득권들이 무소속이라도 밀어주는 후보들이 있습니다. 실제로 정당 공천이 없는 교육감 선거라든가 이런 데서도 그런 현상들이 드러나는 것이죠. 근데 이런 제3의 제도도 있는 것 같아요. 정당 표방제. 내가 그 당원이어서 나의 정치적 성향을 지역 정치에 드러낼 수 있는 정치적 자유가 있는 것이죠. 근데 공천이 아니라 내가 당원인 걸 후보자가 표방을 하는 제도도 있는데, 뭐 저는 어느 것이 최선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공천제 폐지를 포함한 좀 더 복합적인 대안들을 패키지로 같이 논의하면은 더 지방 정치가 더 활성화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듭니다.
이게 선거를 제가 네 번을 치르면서 보면 저는 이제 정당에 소속이 되어 있지 무소속이다 보니까 늘 무소속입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네.
그런데 제가 처음 지방선거를 마치고 2010년도 두 번째 선거를 할 때 저희들 지역의 어르신들이 병직아 병직아 니는 저기 경로당을 해라 이러더라고요. 재미삼아 다니면서 인사를 할 때 경로당 소속 황병직입니다 라고 얘기를 해서 굉장히 많은 이제 도움을 받았죠.
네.
근데 결국 그 지역의 현안에 맞추어서 후보자들이 모여서 그런 이슈를 끌고 갈 수 있는 게 정당 공천 제도가 없으면 지방 선거에서 그게 가능한 일이거든요.
예.
이거는 지방 자체에 맡겨놔야 되지 중앙 정치가 지방 정치를 예속하는 이게 공천제 폐지는 다른 어떤 제도로 저는
그러니까 제 취지가 사실 비슷한 게 이런 거 하는 독일의 유권자 단체라는 게 있어요.
확보하시죠. 네. 네.
그러니까 저는 어쨌든 지역의 주민들이 비슷한 가치관을 공유하는 사람들끼리 뭉쳐가지고 뭔가 하려는 그 행위 자체는 공천제가 있든 없든 간에 실질적으로 있다.
네.
그래서 그렇게 해서 오히려 특정 정당의 독점 구조에 대항하는 여러 가지 정치가 펼쳐지는 게 폐지 여부랑 뭐 다를 수 있지 않나, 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정당 공천제 폐지로 가는 흐름은 이미 시대가 좀 지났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역정당을 허용하자라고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은데요. 이중당적은 저는 허용해서는 안 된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좀 상상력을 발휘해 보면 안동당을 만들었잖아요. 출마하는 입장에서 또 공천을 어떻게 줄까 하는 입장에서 생각해서 그런 것 같은데, 유권자들 입장에서는 안동당에 속한 사람은 안동에서만 활동할 수도 있지만 안동 밖에서 경북도의원 선거에도 출마를 할 수 있고 경북도지사 선거에도 출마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역을 거점으로 해서 정당을 만들었다고 해서 꼭 기초의원 선거에만 출마해야 된다라고 저는 고정하지 않았으면 좋겠고, 중앙정당의 어떤 지지정당이 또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거든요.
그러니까 안동당으로도 국회의원 출마 가능하다 이 얘기, 유권자 입장에서 본다면, 그러니까 그렇게 말씀을 하시면 그건 지역 정당의 개념이 아니라 그냥 정당의 설립 요건을 완화시켜서 어떤 경계도 없이 정당을 만들 수 있다.
네, 가능하다. 그렇죠.
이렇게 얘기가 되어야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그 지역 정당이라고 하는 이유는 정당법 요건상 중앙에서 정당을 만들어야지만 정당 등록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정당 설립 요건을 완전히 낮추는 거죠.
네. 그렇죠.
예.
근데 저는 만약에 그렇게 해서 이중당적을 못하게 할 거면은 유권자 단체라는 별도 조항을 만들어서 정당의 당원이 유권자 단체는 같이 할 수 있어야 저는 된다고 보거든요. 왜냐하면은 녹색당 같은 경우는 전국적인 그 녹색 정치를 위해서 만들어진 하나의 결사체인데 지역 현안에 따라서는 녹색당이 아닌 지역민들과 연대해서 정치활동이 필요하거든요. 그러면 지역 정치 활동하고 싶은 사람들이 전국적인 어떤 정치 조직에 가입을 못하게 되는